두레박근이 짧은 탓이지.
우물이 깊기만 한 게 아니라 물도 메말랐더이다.
그거야, 서방님, 두레박질이 시원찮아 그렇지요.
그 뭔 섭섭한 소리요. 옆집 샘에선 물만 펑펑 솟더이다. 이 두레박질에.
그렇담 서방님께선 옆집 샘을 이용하셨단 말인가요?
어쩔 수 없잖소. 임자 샘물이 메마르다 보니 한번 옆집 샘을 이용했소이다.
그런데 서방님, 참으로 이상한 일이옵니다. 이웃 서방네들은 이 샘물이 달고 시원타고 벌써 몇 달째 애용 중이니 말입니다.
뭐라고?
이번에는 전라도 버전 듣고 가겠습니다.
워메, 니는 왜 우물가에 얼씬도 하지 않단가?
뭐시오? 이년의 우물이 너무 깊어서 글제.
아따, 그게 우짜 내 탓이단가? 네가 두레박 끈이 짧은 게 그란 거지.
저런 싸난 년 보소. 이년 우물이 깊기만 한 게 아니오. 물도 메말랐어야.
그거야? 네가 두레박질이 시원찮으니까 그란 거지.
그런 섭섭한 소리 하덜 말어. 이웃집 옹달샘에선 물만 펑펑 솟더란께.
네가 시방 옆집 샘을 이용하셨어요?
임자 샘물이 메말랐은께 옆집 샘을 한번 이용했단께.
염병, 다른 남자들은 우리 집 샘물이 허벌나게 맛있다고 맨날 찾아와야.
마지막으로 경상도 버전 듣고 가겠습니다.
오빠야, 요새 우물가에 왜 자주 안 오는데?
이 집 우물이 너무 깊어서 안 카나?
무슨 말이고? 오빠 두레박끈이 짧아 그러제.
가스나, 이 집은 물도 메말랐다 카이. 알라 오줌 많기로.
그기야, 오빠 두레박질이 시원찮아 그렇다 아이가.
맞나? 근데 니 그거 아나? 이웃집에선 물만 잔뜩 나오더라. 내 두레박질에.
오빠야, 옆에 아지매 집 다녀왔나?
우짤 낀데.
오빠야, 다른 남자들은 우리 집 샘물이 맛난다고 맨날 찾아온다 아이가.
뭐라 씨부리노?
와, 쫄았나?
변강쇠야, 옆집 샘물이 그리 시원하단 말이더냐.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.